자, 캠핑의 가장 기본 냄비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냄비밥은 어렵게들 생각 많이 하시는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첫째는 무조건 살을 씻고 나서 기본 30분은 물에 불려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물이 끓으면은 당황하지 마시고 불을 최대한 약불로 하셔서 약 한 20분 정도 느긋하게 기다리시면 됩니다. 야, 이 코베아 이거 참 이 버너 사용한 지가 20년이 훨씬 넘은 것 같습니다. 좀 기다리면 됩니다. 자, 이제 한 20여 분 지났습니다. 20분 정도. 그래서 냄비밥은 끝! 자, 그럼 제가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맛있겠다. 오, very good. 제 입에는 굉장히 맛있는데 저희 마님께서 생살이라고 <laughs> 다시 해서 다시 물 붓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냄비밥은 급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천천히 여유있게 하십시오. 아, 냄비밥 쉬우면서도 힘드네 오늘.